안녕하세요. 클래스유 강세민입니다. 저는 개인 SNS를 하다가 1분 다이어트를 알게 되었고요. 거기서 클래스유에서 구본강 원장님을 영상을 보게 되었고, 그래서 제가 시작을 바로 하게 되었습니다. 저는 지금 일주일에 지금 총 4.37kg를 감량을 성공을 했고요. 제가 이거를 시작하게 된 이유는 저희 첫째가 유치원 등하원을 할 때 엄마가 예쁜 옷 입고 예쁘게 화장도 하고 왔으면 좋겠다고 얘기를 하는데 본 마음은 아빠한테 얘기를 했더라고요. 엄마가 조금 뚱뚱한데 엄마가 마음이 다칠까봐 제가 그 얘기를 듣고 가슴도 아프고 아이도 걱정이 되고 그래서 이제 건강을 위해서 빼자 하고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. 제가 이걸 하면서 식단 때문에 조금 직장 생활을 하면서 먹기도 좀 곤란했던 적이 있지만 이제는 다들 인정을 해주시고 격려를 해주세요. 무엇보다 이제 옷을 입었을 때 옷태도 달라지고 제가 이제 스스로 뿌듯함을 느끼게 되었습니다. 이거를 고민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고민을 하시는 시간 동안에 누군가는 먼저 시작을 해서 먼저 감량을 하고 있을 거예요. 그러니까 더 이상 고민하지 마시고 부작용이나 약 이런 건 아니니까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. 아자아자 화이팅!